혹시 건조기 쓰고 나서 필터 먼지만 청소하고 끝내시나요? 저도 그렇게 쓰다가 건조 시간이 점점 길어지고 옷이 잘 안 마르면서 냄새까지 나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에이에스를 신청했고 삼성 서비스센터 기사님이 오셔서 건조기 청소랑 사용법을 자세히 알려주셨어요. 기사님 말씀이 한 달에 한 번 십 분만 관리해도 건조기 성능이 확 달라진다였어요. 그래서 오늘은 그때 배운 건조기 제대로 쓰는 방법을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건조기 관리에서 기본 중에 기본은 필터 청소입니다. 건조기를 한 번만 돌려도 내부 필터에 먼지가 이렇게 많이 쌓이는데요. 이 먼지를 그대로 두면 건조 시간이 길어지고 빨래에서 냄새가 날 수 있어요. 손으로 먼지를 뭉쳐서 그 먼지로 쓱쓱 문질러주면 필터의 구십 퍼센트는 깨끗해집니다. 남은 먼지는 흐르는 물에 가볍게 씻어주고 그늘에서 완전히 건조시켜주세요. 햇빛에 말리면 열 때문에 필터가 변형될 수 있어서 꼭 그늘 건조가 좋습니다. 필터를 빼고 안쪽을 보면 이 안에도 먼지가 많이 쌓여 있어요. 먼지털이나 물티슈로 꼼꼼하게 닦아주세요. 두 번째, 안쪽에 있는 습도 센서도 꼭 확인해주세요. 마른 천으로 가볍게 닦아주면 됩니다. 습도 센서에 먼지가 쌓이면 건조 상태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해서 빨래가 덜 마르거나 과하게 말라 옷이 상할 수가 있어요. 세 번째, 건조기 아래쪽을 보면 열 교환기가 있어요. 이 부분을 살짝 눌러주면 열 교환기 커버가 열립니다. 커버 핀을 돌려 빼주면 내부가 보이는데요. 안쪽을 보면 생각보다 먼지가 정말 많이 쌓여 있어요. 이 공간에 미세한 먼지가 계속 쌓이면 건조 성능이 떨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. 여기 있는 먼지는 건조기 구매할 때 같이 있던 전용 솔로 살살 털어내주세요. 너무 세게 힘을 주면 열 교환기가 찌그러질 수 있기 때문에 전용 솔이 없는 경우에는 아이들이 쓰는 수채화 그림붓처럼 부드러운 붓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나서 주변을 물티슈로 한 번 더 가볍게 닦아주시면 됩니다. 커버핀을 돌려서 빼낸 이 장치를 보면 뒤쪽에도 작은 필터가 하나 더 붙어 있어요. 이 필터에도 먼지가 많이 쌓이기 때문에 흐르는 물에 가볍게 씻어주셔도 되고 번거롭다면 물티슈로 꼭 한번 닦아주세요. 필터뿐 아니라 이 통도 물티슈로 함께 닦아주시면 좋습니다. 다시 조립할 때는 이 화살표에 맞춰서 필터에 표시된 화살표 방향을 마주보게 해서 끼워주세요. 그리고 넣어준 상태로 커버핀을 돌려서 단단히 고정해주시면 됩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건조기 문에 붙어있던 먼지들까지 물티슈로 꼼꼼하게 닦아주면 끝입니다. 한 달에 한 번 십 분만 투자해서 필터 관리, 습도 센서, 열 교환기 이 세 가지만 관리해 주셔도 건조 시간은 줄고 옷 손상 없이 건조기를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. 직접 해보시면 이렇게 쉬운 걸 왜 안 했지 싶으실 거예요. 오늘 건조기 돌리기 전에 딱 십 분만 투자해서 한번 청소해 보세요.